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비마스터입니다. 오늘 배워볼 강의는요, 포토샵 강의 중에서 바로 패턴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패턴 만들기는 어떨 때 이용하냐, 상세 페이지를 구경하시다가 보시면은 하얀색 배경에 격자무늬, 모눈 종이처럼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 그게 바로 포토샵 패턴을 이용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쉽고 간단하게 모눈 종이 효과를 배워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공부하러 가보실까요? 갑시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지금 앞에 보시면은 오늘 배워볼 예시 사진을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요. 지금 분홍색 이미지의 격자무늬랑 그리고 초록색 무늬의 격자무늬 들어간 거 보이시죠? 요 해당 패턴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되게 소품샵 같은 데 보시면은 요런 메모지 같은 거 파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집에서도 만들어서 이제 인쇄해서 이용하시면 되시니까요. 오늘 패턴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포토샵을 먼저 켜주시고요. Create New를 새로 만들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요렇게 New Document라고 해서 새로운 캔버스 창을 만드는 창이 나타나죠. 여기에 이름은요, 모눈 종이 패턴 만들기 라고 이름을 입력을 하고요. width는 십 픽셀, height 십 픽셀로 잡아주시고요. 여기서 저희가 컬러 모드는 알지비 컬러로 선택을 해주시고, 자, 여기에 background contents라고 해서 백그라운드 색상 부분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화이트 색상, 하얀색 색상으로 많이 선택이 되어 있을 건데요. 여기 화살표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시면은요, 백그라운드 색상 여러 가지 메뉴 중에 Transparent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해당 부분은 뭐냐면 백그라운드 색상이 적용이 없다, 그냥 투명한 색상이다 라는 뜻이거든요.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Create 새로 만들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요렇게 지금 가로 십 픽셀, 세로 십 픽셀이니까 엄청 조그만하죠. 그래서 확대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배경이 아무것도 색상이 적용이 되지 않았죠. 요런 배경은 이미지 배경 지우개 할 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패턴을 만들 건데요. 자, 여기에 전경색 부분을 선택하셔서 내가 원하는 패턴 색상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우선 저는 기본적으로 조금 색깔이 있는 분홍색 색상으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분홍색 색상으로 적용을 하고요. 그 상태에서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도구 툴에 보시면은요, Rectangular Marquee Tool이라고 해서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라는 게 있습니다. 요 해당 도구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신 상태에서 스타일 부분에 보통 같은 경우에는 노멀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일반으로 되어 있을 건데 요 해당 화살표를 클릭해 주시고요. Fixed Size라고 해서 고정된 크기라는 게 있을 거예요. 해당 부분 선택해 주시면요. Width, Height라는 게 있는데요. 자, 우리가 캔버스를 만들 때 가로 십 픽셀, 세로 십 픽셀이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면 가로를 십 픽셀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높이는 일 픽셀로 해서 엔터 눌러주시면 일 픽셀로 잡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클릭 하시면 이렇게 사각형 선택이 만들어지죠. 이 상태에서 우리 아까 전경색 색상 바꾸셨죠? 이 상태에서 Alt Delete 누르면 적용이 되죠. 그 상태에서 선택 영역 해제 컨트롤 D 해줍니다. 자, 그러면 적용이 됐고요. 그 상태에서 레이어 복사 컨트롤 J 눌러주시고 컨트롤 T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크기 조절할 수 있는 활선창이 뜨죠. 이 상태에서 Shift 누르면서 십오 도씩 돌려줄게요. 그러면 딱 구십 도 되는 지점에서 멈춰주시고요. 해당 중간 부분으로 마우스 가져가셔서 왼쪽 마우스 꾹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왼쪽 부분에 딱 맞춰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엔터 눌러주세요. 그러면 가로 세로 생성된 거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포토샵 메뉴에 Edit라고 해서 편집 부분이 있을 겁니다. 편집 부분으로 들어가시고요. 쭉 내려가시면 Define Pattern이라고 해서 패턴 정의 부분이 있을 거예요. 해당 부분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서 Name은 모눈종이 패턴 만들기라고 해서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패턴이 적용이 됐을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컨트롤 N 눌러서 새로운 캔버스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름은요, 패턴 적용이라고 이름을 입력하고요. Width는 원하시는 크기, 저는 뭐 가로 오백, height 오백으로 설정하고요. 이 상태에서 Background Contents는 화이트 색상으로 바꿔줄게요.
그 상태에서 Create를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캔버스가 나타났으면은요, 이제 본격적으로 패턴을 적용을 해볼 건데요. 패턴을 적용할 때는요, 여기 위쪽에 윈도우라고 해서 창이 있을 거거든요. 해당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아래쪽에 쭉 내려가시면 패턴이라는 메뉴가 있을 겁니다. 해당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패턴이라는 메뉴가 뜨면서요, 여기 보이시나요? 제가 만들었던 패턴들이 다 있죠. 여기서 맨 아래쪽에 제가 만들었던 요 패턴이 있을 거예요. 마우스를 가져다 대시면은요, 모눈종이 패턴 만들기 라고 해서 이름이 적용된 게 보이십니다. 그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꾹 클릭한 상태에서 캔버스로 드래그를 하면 마우스 모양이 이렇게 될 거예요. 그 상태에서 패턴을 놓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적용된 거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여기 지금 패턴을 적용하게 되면 레이어에 패턴이 적용했다는 창이 나타나죠. 여기서 해당 버튼을 더블 클릭하시면은요, 패턴 필이라고 해서 패턴 부분의 속성을 조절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나는데, 스케일 부분의 숫자를 늘리면은 패턴이 점점 점점 작아집니다. 그리고 이 스케일을 다시 크게 하면은 패턴이 점점 더 크게 되는 거죠. 그 상태에서 오케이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패턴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요 해당 부분은 레이어 마스크를 씌울 수 있는 창이에요. 내가 필요 없는 부분은 레이어 마스크 칠하겠다라는 뜻인데, 우리 레이어 마스크 칠할 때 브러쉬 툴 선택하시는 거 아시죠? 브러쉬 툴 선택하셔서 크기 적절하게 조절해 주시고 내가 가려질 부분을 검은색으로 해서 칠해 주세요. 그러면은요, 이렇게 내가 칠한 부분은 이렇게 패턴이 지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분 부분 패턴을 주고 싶을 때는요, 이렇게 브러쉬 레이어 마스크를 선택하셔서 이렇게 지우시면 됩니다. 또는 백그라운드 부분 컨트롤 J 해서 레이어를 하나 더 복사를 하고요. 레이어 부분 선택한 상태에서 빈 공간 있죠? 더블 클릭하시면은요, 레이어 스타일 창이 나타나요. 레이어 스타일 창에서 여기에 패턴 오버레이 해서 패턴을 적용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나거든요. 패턴 오버레이 메뉴를 클릭하시면은요, 자, 여기에 패턴 부분이 있습니다. 패턴 부분에 가셔서 내가 패턴을 만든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요, 이렇게 패턴이 적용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오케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패턴이 적용이 되죠. 이렇게 해서 패턴을 적용하시면 되고요. 자, 나는 색상을 바꾸고 싶다고 하실 때는 레이어 일 번 선택하시고 Alt Delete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색상이 적용이 될 거예요. 지금 잘 눈에 안 띄어서 조금 눈에 띄는 색상으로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Alt Delete 누르면 보이시나요? 전개색 색상이 적용이 되면서 이렇게 패턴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패턴 무늬도 다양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적용을 한번 시켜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패턴 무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포토샵 패턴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패턴 만들기 같은 경우에는 지티큐에서 많이 이용하죠. GTQ 시험에도 종종 출제했던 문제인 것 같은데요. 해당 부분 꼭 참고하셔서 아주 쉽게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